예배 순서에 대해서 설교해 왔고 이제 마지막 시간에 도착했습니다. 지난주에 강복선언을 했고 오늘 이제 예배 순서 중에 비정기적으로 우리 예배 순서에 들어오게 되는 성찬에 대한 말씀을 잠깐 나누려고 합니다. 성찬을 우리는 1, 4, 7, 10 이렇게 4번, 1년에 4번 연중 시행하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하지 않는 것이 현대 교회 여러 형편도 있고 추세적으로 그러하기는 합니다만, 한편으로는 성찬이 너무 귀하고 또 중요하기 때문에 더 자주 해야 되는 것 아닌가 하는 그런 바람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아무튼 3개월에 한 번씩 돌아오는 성찬이기 때문에 이 성찬이 있을 때면 여러분들이 다른 때도 물론 하나님 앞에 준비된 마음으로 나와야 되겠지만 성찬이 있을 때는 더더욱 한 주간을 살피고 기도하면서 성찬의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 사모하는 마음으로 나올 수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성찬의 여러 의미들이 존재하지만 오늘은 읽은 이 본문 말씀을 가지고 성찬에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와의 교제의 회복이라는 그런 관점에서 말씀을 잠깐 나누고 성찬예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3장 14절부터 22절까지가 라오디게아 교회에 보내는 예수님의 말씀을 요한이 기록해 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자체가 소아시아에 있는 7 교회들에게 편지를 보내고 그들에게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주는 그런 서신의 성격을 가지고 있죠. 여러 교회들의 또 여러 상황들, 형편들 봐가면서 말씀을 주시고 또 잘하고 있다라고 칭찬하는 교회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칭찬도 하시고 혼도 내시고 하는 그런 교회도 있고, 그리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라오디게아 교회처럼 혼만 나는, 책망만 받는 그런 교회도 있습니다. 하지만 또 한편으로 보면 다른 교회들처럼 어떤 잘못한 것들이 뚜렷하게 나타나지 않는 그런 측면들도 좀 있습니다. 어떤 교회는 이단을 이렇게 받아들이고 진리를 타협하고 있고 대단히 잘못하고 있는 거니까 혼날 만한데, 오늘 라오디게아 교회는 그렇게 행동에 있어서 혼날 만한 일들을 하고 있지 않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가장 준엄하게 라오디게아 교회를 책망하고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왜 그런고 하고 살펴보시면, 예를 들면 15절입니다. 15절을 보시면 내가 너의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차라리 차든지 차라리 뜨겁든지 하지 이렇게 뜨뜨미지근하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게 실제로 이제 비유적으로 보자면 그 당시 라오디게아 사람들이 느끼는 느낌으로 좀 이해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라오디게아라는 지역 자체는 아주 좋은 곳입니다. 그래서 도시도 크게 발달했고 또 사람들도 많이 모여 있었고요. 경제도 잘 되어 있었습니다. 로마의 문화들이 지금도 가보시면 로마의 큰 주랑들이 대리석 자리들이 쫙 깔려 있기도 하고 또 한 2만 명까지 모일 수 있는 그런 원형 극장, 경기장들도 존재하고요. 여러분 영화 글래디에이터 이런 데서 보시면 검투사들이 검투 이제 로마에서 한 게 아니고 저 변방에서 검투하던 거 있잖아요. 그런 이미지들이 사실은 라오디게아 지역 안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검투사 경기들이 자주 열리고 그 사람들, 죽어간 사람들에 대한 무덤도 지금 발견하고 있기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경제적으로나 또 사회적으로나 정치적으로나 안정된 그런 삶을 살아오던 지역이었는데, 그런데 이 지역이 한 가지 참 중요한 문제를 가지고 있었는데 그게 좋은 물을 구하기가 어려운 곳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라오디게아 사람들은 물을 이제 마실 수 있는 물을 구하고 사용할 수 있는 물을 구하기 위해서 주변에 있는 도시들에서 물을 끌어다 썼었습니다. 북쪽으로 한 20분 정도 올라가면 히에라폴리스라는 곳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히에라폴리스보다는 거기에 있는 세계문화유산 파묵칼레라고 하죠. 거기 이제 야외 온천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사실 이렇게 햇빛을 받고 해가 질 때쯤 되면 엄청 예쁘거든요. 그래서 그거 보러 많이 가고, 가서 보시면 온천 꼭대기에서 우리가 발로 이렇게 그냥 흐르는 온천에 아무렇게나 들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워낙 온천이 옛날부터 유명했기 때문에 거기에 로마의 고관대작들이 휴양차 많이 왔었습니다. 거기 사실 로마에서 수천 킬로 떨어져 있는데 왕족들이며 그런 사람들이 와서 휴양하고 또 온천에 들어가면 몸이 나을 거라는 소망을 가지고 왔기 때문에 거기에서 제일 많이 보는 것 중에 하나가 로마의 그 이름 있다 하는 사람들의 무덤들이 엄청나게 많이 지금도 있습니다.
그렇게 뜨거운 온천이 나오는 곳이었죠. 사실은 이제 우리는 뭐 파묵칼레 이렇게 관광지로 가지만 거기 파묵칼레 보고 조금만 시간 내서 몇백 미터만 오시면 우리 성경에 나오는 빌립 집사님이 마지막까지 그곳에서 설교하고 사역하다가 순교하신 곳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빌립 집사님을 기념하는 기념교회 유적지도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것 같이 보시면 좋겠다 싶습니다. 아무튼 히에라폴리스에 뜨거운 물이 있는데 그 뜨거운 물을 이 라오디게아 한 차로 한 20분 정도 거리니까요. 라오디게아로 물을 이렇게 수로를 파서 물을 이렇게 끌어왔었습니다. 근데 이게 뜨거운 물을 끌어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오는 사이에 다 식어버립니다. 그러니 처음 그 뜨거운 물에 대한 기대는 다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또 한편으로는 동쪽으로 한 25분 정도 차 타고 가면 골로새라는 곳이 있습니다. 골로새에는 아주 시원한 냉천이 나오는, 거기서 탁 마시면 아주 막 온몸을 시원하게 할 만한 그런 물인데, 그 물을 이제 또 25분, 차로 25분이니까 끌어옵니다. 이렇게 끌어오면 어떻게 될까요? 다 식어 있어요. 그러니까 물에 대한 기대치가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동네 사람들, 라오디게아 사람들은 차지도 않고 덥지도 않다, 이런 말의 의미가 어떤 건지 잘 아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너희들이 그렇다. 너희가 예수 믿고 사는 너희가 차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뜨뜨미지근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 아니냐라고 책망하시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어떤 특정한 잘못을 한 거라기보다는 예수 믿고 산다고 하는데 뭐 그냥 그럭저럭 신앙생활하고 미지근한 신앙생활, 저는 혹시 김 빠진 사이다를 좋아하시는 분이 계셔서 제가 이 말을 쓰고 싶진 않은데 우리 집에 한 명 있습니다. <laughs> 김 빠진 사이다처럼 그런 좀 닝닝한 그런 신앙생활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세상적으로는 부족하지 않아요. 여기 아까 말씀드렸듯이 잘 사는 동네입니다. 잘 갖춰놓고 있었고요. 도시 한가운데 라오디게아 교회 유적지도 있습니다.
비슷하게 그렇게 만들어놔서 누가 말해주지 않으면 교회인지도 모르고 지나갑니다. 그렇게 잘 갖춰놓고 부요하게 신앙생활하고 부족함이 없었어요. 자기들도 그렇게 느낍니다. 17절을 보시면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야, 이런 말하는 인생이면 얼마나 좋겠나 싶을지는 모르겠어요. 그냥 잘 살고 돈 버는 재미도 있고 세상 사는 즐거움도 있고 친구 만나는 재미도 있고 그렇게 세상 살아가는데 곁들여서 예수 믿고 교회도 오고 이렇게 하면 참 행복한 인생일 것 같은데, 사실은 주님의 평가를 잘 보셔야 됩니다. 스스로는 나는 부자다, 나는 부유하고 나는 부족함이 없다 라고 말하는데, 주님은 너는 곤고하고 가련하고 가난하고 눈멀고 벌거벗었다, 그렇게 말합니다. 자기가 벌거벗어 있고 자기가 가련한 존재인 것을 깨닫지 못하고 그냥 세상적으로 세상 삶에 있어서 유익하고 부자가 되고 그리고 살아가는데 핍박 없이 어려움 없이 그렇게 교제하고 살 수 있으니까, 아, 난 하나님의 복을 받아서 잘 살고 있나 보다, 내 삶은 괜찮다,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교회만 와서 예배 드리고 가서는 사실은 도전하지 않고 사실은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열정내지 않는 삶인 겁니다. 코로나를 지나면서 그런 사람들이 훨씬 더 많아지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코로나를 지나고 예배와 관련된 통계를 보면요, 우선은 절대적인 수치는 줄었습니다. 교인이 10%에서 많은 곳은 30%까지 줄어 있습니다. 돌아오지 않았다라는 뜻이죠. 그런데 돌아온 사람들을 보니까 예배에 대한 열심은 좀 더 많아졌습니다. 그러니까 예배를 드리는 빈도수는 더 많아졌어요, 코로나 이전보다. 그러니 돌아와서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은 조금 더 교회에 중심을 두고 있다라는 좋은 소식은 있습니다. 한 10% 정도는 온라인상에 여전히 남아있고요. 근데 또 다른 하나의 통계를 보면 돌아온 사람들, 예배 빈도수가 더 높아진 사람들을 비교해서 볼 때 이분들은 교회 와서 뭐 하고 있냐면 오직 예배만 드리고 가요. 예배만 드리면 끝입니다. 같이 식사를 한다든지 친교를 한다든지 전도회 모임을 한다든지 혹은 주일학교나 찬양대나 어디서나 봉사의 일을 한다든지 그런 일을 하는 사람들은 현저하게 줄어 있습니다. 그러니 딱 와서 주일 예배 드리고 그냥 집에 가고, 그렇게 하면서 나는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신앙생활 잘하고 있어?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졌다라는 겁니다. 근데 그것은 좀 안타깝고 우려스러운 측면이 있습니다. 안 하는 것보다는 낫겠죠. 당연히 안 오는 것보다는 오는 게 나을지 모르겠지만 스스로 그것으로 만족하는 것은 지금 본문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서 하나님 예수님이 가지시는 이 마음, 안타까운 마음들을 한번 좀 생각해 보셔야 하지 않겠나 싶습니다. 명목상 교회 나오는 사람, 예배는 드리는 사람, 그러나 그들의 삶과 그들의 봉사와 섬김에 예수 그리스도가 존재하지 않는다면 이름은 가졌으나, 부유하다는 이름은 가졌으나 사실은 곤고한 자고 멀쩡하게 그렇게 사는 것 같지만 사실은 마음에 여러 어려움들을 가지고 사실은 눈 멀쩡하게 뜨고 사는 것 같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주목하여 보지 못하는, 영적으로는 보지 못하는 그런 상황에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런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서 어쩌면 뜨뜨미지근하게 이도 아니고 저도 아니게 그냥 예수 믿는다는 이름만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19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신앙생활에 좀 열심을 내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열정을 회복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의 음성을 들으시면 좋겠어요. 뜨뜨미지근하게 그냥 예배드리고 끝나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삶 가운데, 예배 가운데, 봉사와 섬김 가운데 힘을 내어서 열심을 내어서 주를 섬기고 마음의 갈급함과 주를 향한 소망을 회복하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도 바울 역시 교회를 향해서 권면할 때 항상 실천적 권면을 할 때 자주 이런 말씀들을 합니다. 로마서 12장에서 로마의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죠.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부지런히 열심히 주님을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자신의 영적 아들 디모데에게도 마지막 권면을 할 때 너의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일 듯하라 이렇게 말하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은사와 은혜, 그것을 마음에서부터 다시 불같이 타오르게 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뜨겁게 한번 신앙생활 하자는 겁니다. 주여 삼창하면서 그렇게 하라는 뜻은 아닙니다. 그래도 괜찮지만 이거는 정말 난 괜찮아, 영적으로 스스로 만족하고 영적으로 스스로 부유하다고 생각하는 그런 영적인 교만을 벗어버리고 하나님 앞에 갈급한 마음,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언제나 느끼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안 된다라고 고백하고 주님을 사모하고 그 앞에 나오는 그 마음의 열정 말입니다. 예배에도 오지만 그냥 오늘도 예배 드리는 시간이구나 하고 온 게 아니라 어떻게 주님의 임재를 만날 수 있을지 막 설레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와서는 또 간절히 하나님의 말씀을 구하는 그런 열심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예배뿐만 아니라 마치면 좀 같이 식사도 하고 같이 교제도 하면서 함께 주님의 교회를 어떻게 이루어갈지 같이 마음을 모아서 또 수고하는 그런 열심도 필요한 겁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고 걱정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의 열심을 다시 한번 불일 듯 일으킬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것을 위해서 오늘 주님께서 아주 강조해서 말씀하는 것이 바로 20절입니다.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라고 말씀하시고는 어떻게 그걸 할 수 있는지 실질적인 대안을 주시는데, 볼지어다. 여러분, 이 말은 이봐 하고 주의를 환기하는 말입니다. 이런 말이 딱 나오면 그 다음 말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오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하면 돼 라고 우리에게 교훈하고 계시는데 바로 이 말씀입니다. 한국 교회 안에 오랫동안 예를 들면 CCC라든지 여러분 글 없는 그 전도책 있죠. 뭐 그런 거에 보시면 마지막에 이 구절을 가지고 그러니 이제 마음 문을 열고 예수님을 영접하시면 구원을 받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대목들이 있거든요. 네, 그 말 자체는 문제가 없지만 이 본문이 그렇게 전도 안 믿는 사람한테 마음 문을 열고 예수님을 영접하라고 말하는 본문은 아니에요. 이 본문의 기본적인 취지는요, 성도들에게 어떻게 열심을 내고 회개하며 주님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을지를 말씀하는 겁니다. 이 본문 자체가 라오디게아에 있는 교회를 향해 주시는 말씀이잖아요. 그러니 뜨뜨미지근하게 난 괜찮아, 스스로 영적으로 만족하고 교만한 상태에 있는 성도들에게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와의 교제를 회복해야 한다. 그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나 여기서 예수님과 함께 더불어 먹고 마시는 이 모델은 사실은 성찬의 모델입니다. 신약 성경 안에서 성찬식을 의미하는 것과 완벽하게 일치하는 구조이죠. 그러니 힘을 잃고 열심을 잃고 그럭저럭 지내고 있는, 신앙생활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안 하는 것 같기도 하고 하는 그 성도들을 향해서 우리 다시 한번 주님과의 깊은 교제를 회복하자. 주님께서 너를 특별하게 여기시고 특별한 저녁 잔치에 초대하고 있지 않느냐. 그러니 동참하여서 주님과 함께 먹고 마시며 주님과의 깊은 교제를 회복하자. 그러면 열심도 있고 회개도 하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다. 식어버린 열정이 있다면 오늘 이 성찬을 통해서 기도하며 소망했으면 좋겠어요. 이 성찬의 진짜 의미야말로 주님과 긴밀하게 연합하고 교제하는 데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이 성찬에 임할 때에 하나님, 내 식어버린 신앙의 열정도 회복하게 해주시고 성찬을 또 먹고 마시는 이 과정들을 통해서 내가 주님과 신비롭게 아름답게 연합되어 있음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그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기도의 소원들을 가지고 이 성찬에 임했으면 좋겠습니다. 어쩌면 성찬식 한다더라 그렇게 오셨던 분이 있다면, 특별한 기대와 소망 없이 오셨던 분이 있다 하더라도 좀 마음을 열고 이 성찬을 통해서 주님을 내 마음속에 다시 한번 모셔드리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결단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성찬을 받음으로써 고린도전서 11장 26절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이 성찬을 주님 오시는 날까지 반복하고 행함으로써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땅끝까지 전하는 사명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회복하는 하나님 나라 건설자로 살아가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